안녕하세요. 컵쌓기달인 김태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삼삼삼 스태킹을 배워보겠습니다. 스포츠스태킹 컵은 열두 개입니다. 삼삼삼 스태킹은 열두 개의 컵 중에서 아홉 개의 컵만 사용합니다. 가운데 세 개, 그리고 양쪽에 세 개씩의 컵을 놓습니다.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컵 세 개, 세 개는 치워두고 세 개만 가지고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오른손에 컵 하나를 잡고 옆에 내려둡니다. 그리고 왼손으로 쌓아줍니다. 이렇게 피라미드로 쌓은 걸 upstacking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내려보겠습니다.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 오른쪽으로 내립니다. 그리고 왼손으로 포개어줍니다. 이걸 down stacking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는 세 개를 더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쪽부터 하겠습니다. 오른손 하나 내려줍니다. 그리고 왼손으로 포개어줍니다. 두 번째에도 오른손, 왼손. 내릴 때는 반드시 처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. 오른손이 위에 왼손이 아래, 오른쪽으로 내립니다. 그리고 왼손으로 포개어줍니다. 두 번째에도 오른손, 왼손 포개어주면 됩니다. 이번에는 컵 세 개, 세 개, 세 개를 가져와서 삼삼삼 스태킹을 배워보겠습니다. 왼쪽부터 시작합니다. 오른손, 왼손. 그 다음 두 번째, 오른손, 왼손. 세 번째에도 오른손, 왼손 쌓아줍니다. 내릴 때는 반드시 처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. 규칙입니다. 오른손 위에 왼손 아래, 오른손, 왼손. 두 번째에도 오른손, 왼손. 세 번째 마지막 내릴 때는 양손으로 내려도 되고 한 손으로 내려도 됩니다. 자, 한 손으로 내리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왼손은 타이머 위에 올립니다. 그리고 오른손, 오른손 타이머를 누르시면 됩니다. 삼삼삼 스태킹 할 때 많이 발생하는 양손 동시 사용 규칙 위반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쌓을 때 발생하는 양손 동시 사용 규칙 위반을 알아보겠습니다. 오른손, 왼손, 그리고 완전히 손을 떼어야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컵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. 만약에 왼손을 잡은 상태에서 그 다음을 진행을 하면 쌓을 때 발생하는 양손 동시 사용 규칙 위반입니다.
완전히 손을 떼어야 됩니다. 그리고 오른손, 왼손 컵을 쌓아야 됩니다. 두 번째에도 완전히 손을 떼어야 됩니다. 그리고 오른손, 왼손 컵을 쌓아야 됩니다. 내릴 때는 조금 다릅니다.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른손, 왼손 컵을 잡았습니다. 쌓지 않아도 됩니다. 잡기만 하면 두 번째 컵을 진행을 해도 됩니다. 이건 내릴 때와 쌓을 때 양손 동시 사용 규칙 위반이 조금 다릅니다. 그리고 진행을 합니다. 만약에 오른손만 잡고 왼손은 아직 잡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 진행을 하면 내릴 때 발생하는 양손 동시 사용 규칙 위반입니다. 첫 번째 컵을 잡았습니다. 두 번째 컵은 잡기만 하면 됩니다. 포개지 않아도 됩니다. 자, 두 손이 닿으면 그 다음 세 번째 진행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번에는 tipper 규칙 위반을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첫 번째 모둠을 쌓을 때 컵이 떨어졌습니다. 만약에 두 번째 진행을 했으면 원래대로 돌려놓고 컵을 올려야 됩니다. 그렇지 않고 이 상태에서 컵을 올리고 다음을 진행하면 tipper 규칙 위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삼 삼 삼 스태킹을 배워보았습니다. 삼 삼 삼 스태킹은 컵 쌓기의 기본입니다. 제일 쉬우면서도 제일 어려운 종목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삼 육 삼 스태킹을 배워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타이머를 누릅니다. 왼쪽부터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 쌓아줍니다. 처음으로 돌아와서 오른손, 왼손, 오른손, 왼손, 왼손은 타이머 위에 오른손, 오른손 타이머를 누릅니다.